안녕하세요. 다온티비입니다. 오늘은 전기공, 이 에피소드는 흔히 말하는 노가다 현장의 전기공사 현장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의 현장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두 번째 날이 찾아왔습니다. 보통 현장은 아침 일곱 시까지 도착을 해서 어, 큰 현장 같은 경우에는 일곱 시 십 분 정도에 체조를 하고 일곱 시 반에 사무실에 와서 옷 갈아입고 정리정돈한 후에 한 일곱 시 오십 분 정도부터 이제 현장 일을 시작하게 되는데요. 음, 제가 다니고 있는 현장은, 어, 그렇게 일군 현장은 아니어서 그렇게 매일 체조를 하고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저는 현장에 여덟 시까지 도착을 해서, 어, 사무실에다가 가서 출근 사인하고 그리고 나서 바로 하루 일과를 시작합니다. 아마 직영이 아니라 일당으로 지원 나온 팀이기 때문에 별도로 그렇게 편의를 봐주는 걸 수도 있고요. 여기 지역 특성이 제주이기 때문에 제주만의 독특한 이 문화가 있어서 그런 걸 수도 있고요. 그거는 뭐 현장마다 제각각 다르기 때문에, 음, 어디에서 근무하시는지에 따라서 어, 출퇴근의 시간이 좀 바뀌긴 합니다. 근데 보편적으로 대부분 그런 시간 템포로 움직이니까 참고하시면 돼요. 어, 보통 출근을 하고 나서 오늘 무슨 일을 할지를 이제 서로 정하고 나서 일을 진행하는데, 어제는 열심히 우리가 까대기 작업을 했지만 오늘은 출근해서 보니 그 위에 올-, 지나가 있는 배관들이 문제가 생겨서 배관들을 하나씩 정리를 먼저 하고 나서 그 뒤에 까대기 작업을 하는 것으로, 어, 결론이 났죠. 위에 배관 작업을 하고서 해야 되는 이유는 밑에 까대기 하고 나서 배관 다 박아놨는데 위에 배관을 움직여버리면 길이가 맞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늘 할 작업은 저 위에 보이는 배관을 저 할이라고 얘기하는 저 튀어나온 부분 있죠? 저기 위로 바로바로, 어, 이렇게 배관을 위로 이렇게 벽에 붙이는 작업을 할 겁니다.
천장에 저 작업을 하는 이유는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하리라고 불리는 부분에 이제 구조물이 감싸게 되어 있는데, 지금 되어 있는 대로 배관을 저희가 하고 가면 그 후속 공정이 따라왔을 때 배관이 노출되는 상황이 연출이 되기 때문에 미리미리 저희가 선공정으로 방, 이렇게 변경을 해줘야 되는 상황이었던 거죠. 아, 이 작업을 할 때 저도 제주도 와서 지금 사수한테 처음 배워서 너무 편하게 사용하고 있는 기술인데, 뭐 저번에도 보여드렸듯이 임팩 드릴에다가 저 콘크리트 길이를 이 점 오짜리를 끼워서 피스 구멍을 내는 거예요. 피스 구멍을 내는 이유는 저기에다가 새들을, 어, 설치하려고 하는 것 때문이죠. 새들은 뭐냐면 이 배관을 잡아주는 저 철 구조 그 부속이에요. 지금 영상에서는 안 보이, 어, 영상이 지금 보이네요. 저 우, 우측에 보면은 배관을 잡아주고 있는 친구가 새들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 새들을 받기 위해서는 원래는 콘크리트에다가 이제 삼 구 망카를 이용해서 벽에다가 구멍을 내고 거기다가 칼블럭을 박아서 그 칼블럭에다가 피스를 고정하는 게 원래 보편적으로 사용했던 제가 여태까지 했던 방법들이었는데, 여기 와서 이제 저렇게 바로 콘크리트에다가 구멍을 내고 여기에다가 직결 피스를 박아버리니까 이게 정말 너무 편하게 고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현장에서부터는 사실 칼블럭이라는 것 자체를 챙기지도 않고, 그러다 보니까 이래저래도 굉장히 좋고 아주 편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뭐 저 단점이라고 하면 뚫다가 어느 부분에 뭐 쇠가 있거나 그러면은 안 들어가요. 그러면 옆에를 뚫어야 되는 상황이 벌어지긴 하는데, 그거는 뭐 감수해야죠. 이렇게 전기 작업을 하다 보면 사실 사다리 작업이 엄청 많아요. 계속 그 전등 작업, 그러니까 전, 그 전등 배관 작업 위주를 할 때는 항상 위에 천장까지 올라가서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항상 사다리를 타야 되고, 사다리를 타야 되기 때문에 오르락 내리락을 너무 많이 하게 되죠. 처음에는 사다리를 타는 게 굉장히 낯설어서 막 뭐 무릎도 많이 부딪히고 되게 피곤하고 힘들고 하는데, 이것도 많이 타다 보면 요령이 생겨서 편안하게 오르고 편안하게 내려오고 사다리 위에서 편안하게 쉬기도 하고 합니다. 오 단 사다리를 좀 펴서 올라가면 높이가 상당히 좀 돼서 처음 올라가면 그 정도 높이만 가도 다리가 후덜후덜하고 하지만 좀 경력이 쌓이고 어느 정도 노하우가 생기면 보통 칠 단 사다리 끝까지 다 올라가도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일을 하게 되죠. 하지만 일 군 현장에서는 이런 A형 사다리를 사용하는 걸 굉장히, 어, 사용 못하게 해요. 그러니까 일 군 현장이라는 거는 뭐 삼성이나 이런 큰 대형 건설사죠. 그래서 일 군, 일 군 현장에 가게 되면 사다리를 사용할 때, 어, 저렇게 큰 사다, A형 사다리에다가 아웃트리거를 필수로 달려 있는 걸 사용을 해야 되고요. 아웃트리거는 저 사다리가 A자 모양인데 옆으로 툭 치면 그냥 넘어가 버리거든요. 그 부분들을 붙잡아주는 하나의 지지대를 또 추가로 설치하는 거죠. 그걸 설치하면 사다리가 굉장히 무거워집니다. 그래서 들고 다니기가 굉장히 힘든데 안전을 위해서니까 그 정도는 감수해야겠죠. 그리고 항상 이 인 일 조, 그리고, 어, 삼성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알기로 뭐 삼 인 일 조까지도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사실 그거는 일 군에서는 많이 그렇게 해도 그냥 일반 공사, 그리고 일반 인테리어 공사 이런 데서는 그냥 보편적으로 예전부터 하던 방법대로 아직도 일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도 좀 예전보다 많이 처우나 이런 부분들이 나아진 건 이제는 그래도 이 인 일 조 시스템을 좀 많이 사람들이 인식이 잡혀 있어서 그래도 많이 이 인 일 조로 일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도 일을 처음 배울 때 일 군 현장에서 일을 배우다 보니 안전이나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몸에 많이 배어 있어서 항상 할 때 내가 혹시라도 사고가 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항상 조심조심 하게 되고, 그래서 만약에 사수가 사다리 위에 올라가 있으면 그냥 쳐다보는 게 아니라 주변에 혹시 누가 지나가지 않을까, 그리고 사수가 뭔가 돌발 상황이 생기지 않나, 그런 부분들을 계속 체크를 하면서 옆에서 체크를 하면서 계속 이제 서포터를 해주거든요. 이런 부분들이 사소하지만 안전이나 그리고 사고를 예방하는데 굉장히 큰 도움을 주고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사실. 자, 기본적으로 이제 배관 정리가 끝났기 때문에 이제 배관을 고정하는 작업을 하기 위해서 사다리를 타고 위로 올라갔습니다. 아, 이게 아마 오 단 사다리에서 이 단계 정도 뽑은 높이거든요. 아까 처음에 저희가 저 새들을 고정하기 위해서 앙카를 구멍을 아까 뚫어놨었잖아요. 그 구멍에다가 직결 피스를 이용해서 일단 저렇게 반고정 상태로 고정을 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는 이렇게 배관을 이쁘게 고정하는 거죠. 어, 지금 여기 있는 배관 같은 경우에는 입선이 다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저렇게 벽에 딱딱 붙여서 그 관을 휘어도 어, 큰 문제가 없습니다. 혹시라도 입선이 안 되어 있는 상태인데 저렇게 구십 도, 구십 도 혹은 뭐 저렇게 그 엘보를 많이 줘서 배관을 하는 멍청이는 없겠죠. 왜냐면 배관 자체가 이렇게 꼬불꼬불하게 되어 있으면 선을 집어넣을 수가 없어요. 저건 불가능해요. 저 서-, 저기에 선을 집어넣는다는 건. 그래서 이렇게 딱딱 붙여서 해야 될 때는 미리 배관에다가 선을 다 집어넣은 상태에서 그대로 그냥 관을 이렇게 성형을 해서 구십 도든 얼마든지 각도 조절을 해서 배관을 해줍니다. 보통 신축 현장에서 공사할 때는 이런 걸 많이 하지는 않죠. 왜냐면 배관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배관, 도면에 맞춰서 배관을 다 작업을 하기 때문이죠. 어, 지금부터는 천정 배관이 끝나고 나서 그 뒤로 이제 벽체 우리가 까대기 했던 부분들을 그대로 배관을 연결시키고 그 후에 이제 박스 묶는 것까지를, 어, 하는 작업을 보여드리게 됩니다. 어, 뭐 전체적인 뭐 로직은 똑같아요. 일단 저 배관 자체가 이 공정에서는 후속 공정이, 어, 철골이 들어오는데 그 철골이 이제 약간 곡선 형태로 들어오기 때문에 곡선에 최대한 간섭되지 않고 우리의 배관들이 전부 다 감춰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최대한 뒤쪽에다가 이렇게 붙여서 작업을 해주는 거고요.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어, 기존 설계 도면에서, 어, 등 위치가 추가가 된 상태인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기존에는 도면에는 없던 위치인데 여기에 추가로 등이 생겼기 때문에, 어, 마감 공사가 되기 전에 우리가 먼저 들어가서 이렇게 나중에 등을 설치할 수 있도록 배관 및 배선 작업을 미리 해 놓는 겁니다. 와, 간혹 이 영상을 보고 혹시 전기 작업자가 주로 하는 게 이런 업무인가? 라고 생각을 한다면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전기 작업은 정말 다양하고 많은 공정들을 해야 되는 작업인데, 어, 이 까대기 작업은 전기 작업의 아, 일부분일 뿐입니다.
그리고 전기 작업자들이 제일 싫어하는 작업이기도 해요. 왜냐면 뭐 솔직히 뭐 이렇게 브레카로 이렇게 까 부시는 거 그건 뭐 힘들어도 부시면 되는데, 솔직히 그라인다로 이 칼질을 낼 때 나오는 먼지가 너무 많아서 아, 많이 꺼려하는 작업입니다. 그래서 현장에서 거진 이 까대기 작업을 할 일이 일을 배우거나 일을 하면서 일 년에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어, 특히 신축 현장 같은 경우에는 더더욱 없고요. 간혹 뭐 인테리어, 또 저희가 뭐 딸딸이 공사라고 하는데 그냥 급하게 막 진행이 되는 공사 같은 경우에는 가끔씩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지만 뭐 주로 이런 작업을 많이 하지는 않습니다. 어, 지금 보고 있는 건 뭐냐면 저희가 이 배관을 그냥 저 속에 놔둔다고 묶여 있진 않잖아요. 해서 어, 결속선이라고 하는 그 짧은 철사를 직결 피스에다가 이렇게 한 바퀴 돌려서 어, 아까 우리가 구멍을 낸 곳에다가 피스로 고정을 시켜 놓고 그 결속선으로 우리의 배관을 이렇게 타이트하게 잡아주는 거예요. 저 작업을 안 하고 나면 저 배관이 자기 마음대로 막 앞으로 나와버리니까 나중에 이 작업 이후에 하게 될 흔히 땜빵 작업을 했을 때 어, 면이 고르게 나오지 않기 때문에 항상 신경 써서 저 작업을 해줘야 됩니다. 모름지기 전기 작업에서 가장 중요한 건 마감이거든요. 전기 작업이 항상 거의 모든 공정의 마감에 항상 걸쳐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작업을 했을 때 깔끔하게 면이 나오고 우리가 했던 게 티가 나지 않아야 가장 깔끔한 우리의 마감이 나오게 됩니다. 어, 지금은 원래 배관대로 했을 때는 배관이 짧지 않았는데 위에서 아까 배관을 전부 다 위로 올렸기 때문에 그만큼 이제 실질적으로 배관이 짧아지게 된 거죠. 그렇게 되다 보니 배관을 지금 연장하는 걸 하고 있는 거고요. 지금 보고 있는 배관은 제가 흔히 씨디 배관이라고 어, 불리는 난연 이름의 배관입니다. 저 배관이 전기를 하면서 가장 많이 보게 되고 가장 많이 친숙한 배관이 될 거예요. 이 다음에는 뭐 하이 배관도 있고 그리고 스틸 배관도 있지만 사실 하이 배관까지는 많이 보고 많이 만지지만 스틸 배관은 요즘에 만지기가 정말 힘들어요.
저 씨디 배관은 되게 이용하기가 편하게 되어 있어요. 저 지금 배관과 배관을 위에 연결해 준 게 커플링이라고 하는 부속인데, 저 부속을 이 주름관에다가 연결하면 뚝뚝뚝뚝 하면서 네 번 정도 들어갑니다. 그렇게 하면은 완전히 장착이 되고요. 장착이 되고 난 다음부터는 저 연결 부속이 깨지거나 부서지지 않는 한은 저 연결 잭을 다시 풀 수는 없어요. 그래서 애초에 자를 때, 절단을 할 때 길이를 잘 맞춰서 절단을 해야 되는 거죠. 지금 밑에 스틸 박스, 저건 스위치 박스인데, 저 스위치 스틸 박스 사사짜리에 어, 씨디 배관이 연결되어 있는 저 친구는 흰색이요. 저거는 커넥터라고 하는 겁니다. 어, 기본적으로 이 배관은 다 십육짜리를 사용하고 있고요. 전기 배관은 십육, 이십이, 이십팔 이렇게, 이렇게 세 가지 사이즈로 사용을 합니다. 어, 그 중에서도 십육을 가장 많이 사용하고 익숙해서 전기를 처음 배울 때, 어, 가장 먼저 배우는 것도 부분들도 바로 이 씨디 배관의 수치와 그리고 커넥터, 그리고 저 커플링 이런 부분들을 가장 많이 보게 됩니다. 그리고 당연히 스틸 박스들도 많이 보게 되죠. 아, 이렇게 배관을 다 하고 나면 어때요? 저렇게 까대기를 하고 코팅을 하고 집어넣으니까 아주 이쁘게 배관이 싹 됐죠? 어, 지금 하고 있는 건 저 스틸 박스를 완벽하게 고정을 하고 싶어서, 저 스틸, 원래는 스틸 박스 저 뒷면에 보면 피스 구멍이 있어요. 그래서 그 구멍을 뚫고 거기에다가 이제 피스 작업을 해서 완전히 고정을 시켜줘야 되는 건데, 아쉽게도 구멍이 작아서 피스를 못 넣고, 그러면 그 옆에 이제 부분을 이제 다른 음, 재료들로 이렇게 고여줘서 고정을 해주면 또 됩니다. 왜냐면 이 다음 작업이 땜빵 작업이기 때문에 그 시멘트로 해가지고 저 모든 부분들을 가려야 돼요. 그 가리고 나면 그 친구들 자체가 딱딱하기 때문에 사실 뭐 배관이 움직인다거나 저 박스가 움직이는 일은 없지만, 그래도 이 위치에 나중에 등이 달릴 거기 때문에 저 박스만큼은 확실하게 고정이 되어 있어야 나중에 등을 달 때 큰 재앙이 <laughs> 나타나지 않습니다. 여튼 전기 작업을 할 땐 항상 이렇게 완벽하게 해야 돼요. 물론 다른 이 건축에서 하는 모든 공정들이 전부 다 깔끔하게 뒷손 볼 수, 뒷손이 안 빠지게끔 깔끔하게 해야 되는 게 당연한 거지만 전기는 특별히 더 그렇습니다.
여기에는 이게 외부 작업, 여-, 여기가 이제 외부이기 때문에 앞에 단열이 한 번 더 붙는다고 해요. 그러면 단열재가 붙게 되면 그만큼 더 튀어나오기 때문에 일부러 이 덧박스를 하나 더 씌워 놓는 겁니다, 지금. 그러면 단열재 두께만큼 저 박스가 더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나중에 등을 달거나 마감을 봤을 때 우리 박스가 더 숨어 있거나 하지 않게 되는 거죠. 이 작업을 안 해놓으면 나중에 여기 등을 달 때 피스를 엄청 긴 거를 연결해서 박아야 되기 때문에 일이 엄청 힘들어져요. 그래서 저, 이 다음 공정을 누가 할지는 모르지만 전기 작업에서 내가 할 수도 있고 내가 안 할 수도 있죠. 하지만 누가 하든지 간에 하기 편하게끔, 그 전에 했던 사람이 욕을 안 먹게끔 하는 게 가장 전기 작업의 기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렇게 배웠어요. 아, 오늘은 이렇게 배관 작업도 하고 또 여전히 까대기 작업도 하고 그랬답니다. 그렇게 오늘의 오전 작업이 끝났고 오늘은 별다른 일 없이 계속 이렇게 이런 작업들만 했던 것 같네요. 그러면 오늘의, 어, 일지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오겠습니다. 안녕!